주고 계신데요. 어느덧 K-팝 페스타의 마지막 무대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보다 안전한 관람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협조도 필요할 것 같고요. 지금 아이를 어깨에 태우고 계신 분들은 아이를 좀 내려주세요. 예. 자, 무등 태우고 계신 분들은 아이를 안전하게 내려주세요. 자, 무엇보다 지금 뒤쪽에 계신 분들께서도 무대가 조금 보일 수 있도록 어깨에 지금 아이를 태우고 계신 분들은 안전을 위해서 살짝 내려주십시오. 네. 자, 이제 곳곳에 이렇게 많은 분들께서 가득 우리의 무대를 축하해 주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올해 21회째를 맞이하고 있는 군문화축제, 여러분들과 오늘의 대미를 장식할 마지막 가수를 소개하겠습니다.
지나간다.
이미 알고 계시죠? 누구 기다리세요? <laughs> 누구 기다리세요? 좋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아쉽지만 K-팝 페스타의 마지막 무대, 여러분들의 아쉬움을 잠시나마 잊게 할 완벽한 퍼포먼스와 가창력으로 이 무대를 화려하게 만들어드리겠습니다. 가수 청하의 무대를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성으로 시작하겠습니다.